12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X가 n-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일 때 절대치 fx는 절대치 6, x-n 플러스 1, x-n이다. 단 n은 자연수이다. 열린 구간 0,4에서 정의된 함수 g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x에서 4까지 ft dt가 x는 2에서 최소값 0을 가질 때 integral 2분의 1에서 4까지 fx dx의 값은. 자, 문제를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 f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x가 n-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일 때 절대치 fx는 절대치 6x-n 플러스 1 x-n이다. 단 n은 자연수이다. 자, n자리에다가 자연수 1, 2, 3, 4, 5, 6 이걸 넣을 겁니다. 넣게 되면은 절대치 fx의 그래프의 모양이 나오게 되겠지요. 자, 또 문제를 읽어보면요. 열린 구간 0,4에서 정의된 함수 gx가 나오는데요. 그 gx가 fx에 의존돼 있기 때문에 n에다가 무한정 자연수를 넣는 게 아니라 구간이 0,4 나올 정도로만 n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을 가지고 fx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식에 n에다 1을 넣겠습니다. 여기 1을 대입을 하면 여기 0 되고요. 1 되고요. 절대치 fx 그대로 가고요. 1 들어가면 여기 0 되죠. 그래서 x 되고요. x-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2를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 2를 넣으면은 2 빼기 1은 1이 되고요. 2가 되고요. 마이너스 2 더하기 1 마이너스 1 되고요. 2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3, 4를 넣어볼게요. 네, 3을 넣었을 때 이렇게 되고요. 4를 넣었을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0, 네, 0과 1 사이에서 fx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이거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x가 0보다 같거나 크고 1보다 적을 때 절대치 fx는 절대치 6x, x-1이라고 그랬는데요. 네, 이 절대치 안에 있는 거 6x, x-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이거는 근이 0과 1이죠. 그래서 0과 1 놓고요. 이차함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얘가 되고요. 네, 이렇게 그리면 안 됩니다. 지금 0,1에서 잘려 있어요, 구간이. 자, 절대치를 씌우면 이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X축 대칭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황색 그래프가 이 아래에 있는 거를 X축 대칭으로 올린 겁니다. 네, 대칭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여기 그렸는데요. 이쪽 그래프는 이 위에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fx의 절대치가 붙어 있기 때문에 fx는 밑에 있는 게 돼도 되고 위에 있는 게 돼도 되겠습니다. 자, 얘가 밑에 돼 있는 거다 하더라도 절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위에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fx는 위에 거나 아래 것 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몰라요. 자, 이제는 x가 1보다 같거나 크고 2보다 적을 때 이 fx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절대치 안에 있는 거 6, x-1, x-2. 이거의 근이 1과 2죠. 1과 2. 네. 이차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절대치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x축 대칭으로 위로 올려주면 되는 거죠. 네, 이쪽의 그래프가 이 주황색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x가 1보다 같거나 크고 2보다 작다 해서 이 절대치 fx 그래프가 이게 되는데요. 그러면 fx는 밑에 거가 될 수도 있고 위에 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2와 3 사이, 3과 3, 4 사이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게 되면은 이 모양들이 옆으로 이렇게 이동한 모양들이 나올 거가 되겠습니다. 자, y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Y는 fx 그래프가 이 전체를 뜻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일로 가는데, 네, 이 위에 있는 거를 양으로 읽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거를 음으로 읽겠습니다. 자, fx는 양, 양, 음, 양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조합으로 우리가 fx를 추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fx를 우리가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알았습니다. 이제 뒤에 나오는 문제를 또 읽어보겠습니다. 자, gx 이 바로 위에 열린 구간 0,4에서 정의된 함수 그 글귀가 있습니다. 열린 구간 0,4에서 정의된 함수 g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x에서 4까지 ft dt가 x는 2에서 최소값 0을 가질 때 이거를 구하는 문제가 되는데요. 일단은 이쪽을 신경 써야 돼요. gx가 x는 2에서 최소값 0을 가질 때, 네, 이 부분을 아까 그 그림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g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네, ft는 이 fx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ft dt의 정적분 값입니다. 마이너스 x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을 한 거가 gx가 되는데요. 이 gx가 x는 2에서 최소값 0을 갖습니다. 자, x는 2에서 최소값 0을 갖습니다. 그럼 일단은 x는 2에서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fx는 이 양-음, 양-음으로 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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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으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x는 2에서 0이 나오는 이 단서를 가지고 여기 2까지 나오는 그 형태를 일단은 양, 양으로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fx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x는 2에서 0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최소값인지 최대값인지 무슨 값인지는 몰라도 일단 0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x에다 2를 넣어볼게요. 2를 넣으면 0에서 2까지 ftdt, 0에서 2까지, 네, 여기 1, 2, 3, 4가 되겠습니다. 0에서 2까지 정적분 값은, 네, 지금 이거 하나의 넓이 정적분 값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요거의 그래프 식이 6x x-1이죠. 이거 integral 0에서 1까지 6x x-1 dx 하면은 이 정적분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넓이 공식을 알고 계시는 학생은 x축으로 둘러싸인 그 2차 함수의 도형의 넓이 공식은 큰 근에서 작은 근 빼서 세제곱을 하고 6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리고 네, 2차항의 계수 절대치 붙여서 네, 지금은 6이니까 6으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6, 6 약분되고 네, 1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건 넓이 공식이기 때문에 이 정적분 값은 이 아래로 있는 거는 음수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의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1이고 이거의 넓이는 넓이라고 할 때는 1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여기 2 들어간 겁니다. 0에서 2까지 ftdt, 0에서 2까지 정적분의 값은 여기 넓이가 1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나와 있는 거는 정적분 값하고 넓이가 같은 값이 같습니다. 그래서 1, 1이니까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빼기, 네, 여기 2에서 4까지, 2에서 4까지 이 정적분 값이 2가 나와야 돼요. 일단 이거를 만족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0이 나와야 되는 걸 만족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2에서 4까지 ftdt는 2가 나와야 돼요. 자, 2가 나오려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fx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져야만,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려져야만 요 뒤에 정적분 값이 2가 나와서, 여기 2가 나와서 일단 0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0이 안 나오면은 이 gx가 gx를 만족시켜주는 fx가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 보세요. 여기다 2를 한번 넣어 볼게요. 요 x에다 1을 넣게 되면은 0에서 1까지 정적분 값은 1이 되는 거죠. 빼기 1에서 3까지 ftdt, 네, 이거의 정적분 값은 위쪽에 있으니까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2가 나왔기 때문에 아까 2에서는 0이 나왔는데 구간을 다르게 잡아보니까 이 0보다 적은 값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모순이 생기죠. 그래서 요 2까지 fx가 양양으로 나오면은 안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탈락이 되겠습니다. 네, 또 일단은 2까지 음음으로 나오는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음음으로 나오게 되면은, 네, 일단 여기 2로 생각해 주세요. 2에서 0이 일단 나와야 되니까. 그럼 0에서 2까지 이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럼 여기가 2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와서 플러스 2가 돼서 이 0을 일단 맞춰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이 2 이상의 fx의 그래프의 모양은 네, 이렇게 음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 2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서 여기 마이너스가 돼서 플러스 2 돼서 일단 0을 맞췄습니다. 그런데요, 여기 x에다 3을 대입을 해볼게요. 0에서 3까지.
자, 0에서 3까지 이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3이고 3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1이 돼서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x는 2에서 최소값이 된다라는 이 말에 모순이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fx가 2까지의 그 생김새가 음, 음, 양, 양으로는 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지요. 이제 음, 양으로 해보겠습니다. 음, 양으로 2까지 왔다라고 했을 때 이거 정적분 값이 0입니다. 이 정적분 값이 0인데 이게 0이니까 이쪽도 0 나와야 돼요. 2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이 0이 나오려고 그러면은 두 가지 경우죠. 양, 음, 음, 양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다 살펴보겠습니다. 자, 양으로 음으로 이렇게 됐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 1까지 정적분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근데 x에다 2를 넣어볼게요. 1 넣으면 0에서 1까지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1이죠. 자, 그 다음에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은 이건 사라지고 요 플러스 1이 나오겠습니다. 플러스 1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2가 돼서 x는 2에서 최소값이 0이 된다는 이 말에 모순이 생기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이 경우도 탈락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음, 양으로 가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2를 넣어보세요. 2를 넣으면은 정적분값 0이 나오고요. 이쪽 0이 나와야 되니까 이 0이 되는 거 맞죠? 자, 그런데 여기 3을 넣어볼게요. x에다 3을 넣으면 0에서 3까지 정적분 값은 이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1이죠. 그리고 여기가 3에서 4까지 1인데요. 마이너스 붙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나오기 때문에 네, 이 최소값이라는 말에 모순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2까지 음양으로 나오는 거 나왔을 때 아까 경우랑 지금 경우 두 가지 경우 있는 거 모두 만족을 못 시키죠. 그래서 탈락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2까지 가는 경로 중에서 남아있는 유일한 경로는 양, 음, 요 경우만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정적분 값이 2까지 여기 2로 생각해 주시고 0이 되고요. 그러면 이쪽도 0이 돼야 되니까 이게 양, 음이나 음, 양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음, 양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 3을 넣어볼게요. 0에서 3까지 정적분 값은 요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죠. 여기 3에서 4까지 정적분 값은 1인데 요 마이너스 때문에 네, 마이너스 2가 나와서 이 최소값이란 말에 모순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는 되는 게 아니죠. 자, 이제 남아있는 유일한 경우가 양, 음으로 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2를 넣으면은 네, 정적분값 0이고 이쪽도 0 돼서 일단 만족을 시키고요. 자, 2를 넣어볼게요. 2를 넣으면은 여기가 1이 되죠. 1에서 3까지 정적분 값은 네, 요거 사라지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1이 돼서 2가 나와서 네, 이 0보다 적은 값이 안 나왔습니다. 자, 2까지는 지금 아까 0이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이제 3을 넣어볼게요. 3을 넣으면은 이거 정적분값 사라지고 1이 되는 거죠, 여기. 그리고 아랫부분 3에서 4까지는 마이너스 1이 돼서 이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네, 2가 나와서 최소값 0이라는 말에 모순이 되는 게 안 나온 거죠. 네, 이 말을 맞게 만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어디에 x가 여기 어디에 있다 하더라도 0보다 큰 값이 나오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x가 여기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에 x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0에서 x까지 네, 여기가 정확한 숫자로 안 놓겠습니다. 뭐 2분의 1이면 이 정도죠. 여기가 1이니까 뭐 4분의 1인지 무리수인지 모릅니다. 자, 0에서 x까지 ft dt는 이거의 넓이가 나오는 거죠. 네, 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4까지의 정적분 값은 요건 어차피 0이 되고요. 요 부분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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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쇄되면은 음으로 나오죠. 음으로. 네, 여기는 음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네, 양수값이 나옵니다. 0보다 큰 값이 나오죠. 네, 여기 끊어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여기를 끊어 볼게요. 네, 이번에 요 정도 끊어 볼게요. 요 정도.
네, 여기서 여기까지의 정적분 값은 네, 요 부분이 여기 사라지고 요 부분, 네, 요만한 부분이 여기 양의 부분이 나오는 거죠. 그게 얼마인지 모르지만 양의 값이 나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4까지 정적분 값, 여기서부터 여기 4까지 정적분 값인데요. 얘네는 어차피 위에 아래 사라지고 요 부분 남죠? 음으로 나오죠? 음으로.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양이 되기 때문에 네, 이 최소값 0을 계속 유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이게 양의 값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 어딘가를 끊어 볼게요. 이 정도 끊어 볼게요. 그러면 0에서 여기까지 정적분 값은 이거 사라지고 요 양이 나오는 거죠. 양에 요만큼 나오죠. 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4까지 정적분 값은 네, 이 부분과 이 부분 사라지고 여기 얼마인지 모르지만 음이 나오는 거죠. 음이 나와서 네, 여기도 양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최소값 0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끊어 볼게요. 네, 이렇게 끊으면 여기서 여기 끄는 데까지 정적분 값은 사라지고요. 여기 사라져서 양으로 나오죠. 이 부분 양으로 나오고요. 자, 이 부분은 음이 나와서 네, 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x는 양-음, 양-음으로 그려지는 거가 맞습니다. 네, 이제는 이 문제 뒤에 어떤 말이 있는지 문제 보고 오겠습니다. 최소값 0을 가질 때 integral 2분의 1에서 4까지 갈 때 fx dx 이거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를 아까 그 그림인 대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 2분의 1에서 4까지입니다. 2분의 1이면 여기 꼭지점에서 내린 여기가 2분의 1이 되는 거죠. 여기서 4까지 정적분 값은 네, 이거 사라지고요. 이게 아까 마이너스 1이죠. 이 넓이가 1인데 반이니까 2분의 1이죠. 정적분 값은 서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